아, 정말 이 자연치유하는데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햇빛입니다. 햇빛. 제가 정말 중요한 부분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뼈 관심 있죠? 이제 연세가 조금씩 <laughs> 드셔지니까 뼈에 대한 관심이 있어요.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될수록 뼈에 대한 관심도가 정말 높아집니다. 뼈를 건강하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하루에 십 분, 십오 분만 투자해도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일광욕입니다. 일광욕. 자, 우리 몸의 뼈는 이백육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뼈는 우리 몸을 지탱하고 뇌, 심장 혹은 또 폐 등의 몸속 내부 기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이제 하는 이 단단한 물질인데요. 이 뼈와 뼈가 서로 맞닿아 연결되는 부위를 뭐라고 하죠? 이런 데를 관절이라고 해요. 관절. 근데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현대인들이 겪는 아주 많은 질환 중에 하나가 뼈 질환이에요. 모르시겠지만 노인성 사망에서 대퇴부 골절이라든지 아니면 골절 사망 정말 많은 거 아시죠? 그냥 멀쩡하시고 건강했는데 길을 가다가 넘어져서 대퇴부나 어떤 뼈가 부러져서 그들 병원에 가서 지내다가 사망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요. 그만큼 우리 한국인들이 뭐가 부족하다는 말이 있냐면 비타민 D가 부족하다는 말이 있어요. 한국 사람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비타민 D가 부족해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거의 다. 계란 아무리 먹어도 부족해요. 비타민 D가 많다고 하는. 그러니까 계란으로 비타민 D를 채우려면 하루에 열 개 이상 드셔야 돼요. 우유로 채우려면 하루에 열다섯 컵 정도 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열 컵 이상 이렇게 굉장히 많은 양의 식사를 해야 비타민 D가 채워진다고. 그런데 이거를 햇빛으로는 하루에 십오 분이면 충분해요. 에서 삼십 분. 그러면 비타민 D가 충분하게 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골다공증이나 뼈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분들에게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요, 사실은 미네랄, 뭐 칼슘 이런 것들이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영양 혹은 소화에 있어서 중요한 게 섭취도 중요하지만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흡수가 중요해요. 칼슘을 많이 섭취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칼슘이 흡수되는 게 중요해요. 많이 섭취했을 때 흡수가 안 되면 오히려 몸에 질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특히 요즘에 이 뼈 건강에 관심도 많아졌잖아요. 오십 대 이상, 특히 육십 대 이렇게 이상 되면은 뼈에 관심이 많아져요. 병원에 가면 골다공증, 골밀도가 낮다 이런 말 들으시면 바로 뭐를 사드실까? 이제 뼈에 관련된 영양 보조제를 이제 사드실 거예요. 거의 이제 관리하느라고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러한 일반적 관리들이 뼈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거 정말 의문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뼈가 건강해지지가 않아요.
그렇다면 이 뼈에 관련된 영양소가 많이 늘어났으니까 어, 노인성 질환이나 연세 있는 분들 뼈의 골밀도나 그런 뼈 건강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제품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뼈가 건강해지지 않는 거. 물론 도움을 받는 분들이 있어요. 보조제나 이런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떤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무조건 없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그런 것보다 훨씬 우리에게 필요하고 훨씬 중요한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게 바로 어, 햇빛인데요. 자, 원리는 뭐냐면 이 뼈를 건강하게 하려면 그 원리가 하나 있어요. 어떤 원리가 있냐면 뼈에 직접적으로 가장 중요한 영양소 뭐죠? 칼슘. 그냥 뼈 하면은 뭐가 생각나요? 칼슘이 생각나죠. 칼슘 많이 먹으면 뼈가 건강해진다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일반적으로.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칼슘을 우리가 섭취하잖아요. 칼슘이 흡수되는 게 굉장히 역부족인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칼슘이 흡수되게 하기 위해서는 운동이 정말 중요해요. 운동을 열심히 하면 칼슘 흡수율이 되게 높아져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뼈가 건강이 막 확보되지는 않습니다. 막 물론 몇 가지가 결합이 되면 굉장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이론을 한번 모아봤어요. 칼슘을 위해서 중요한 것이 뭘까? 칼슘을 흡수하게 하는 어, 아주 중요한 것이 뭘까 해서 첫 번째는 운동을 뽑았어요. 운동. 그 다음에 두 번째 비타민 D를 뽑아봤어요. 비타민 D. 그래서 칼슘을 흡수시키기 위해서 비타민 D의 합성이 필요한데 어, 특히 이것은 소장에서 칼슘의 흡수를 도와줘요. 비타민 D가. 그러니까 사실은 칼슘 혼자만 하는 게 아닙니다. 비타민 D가 있어야 돼요. 비타민 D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라 그랬어요? 일광욕이 필요한데 그냥 일광욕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피부 피하 조직에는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피부 지방층 밑에 보면 콜레스테롤이 있어요. 햇빛을 받게 되면 모세혈관이 자극이 되고 피부가 자극이 되면서 이 콜레스테롤이 어떻게 될까요? 비타민 D로 합성이 돼요. 근데 콜레스테롤은 누가 만들어줄까요? 간이 만들어주거든요. 또 역시 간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간이 건강해야 콜레스테롤도 잘 만들어지는 거예요. 동물성 콜레스테롤은 먹으면 그냥 콜레스테롤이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콜레스테롤은 굉장히 수치가 높아지면서 혈관의 질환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하는 것은 뭐냐면 식물성 스테롤을 섭취하는 거예요. 식물성 지방, 식물성 스테롤을 섭취하게 되면 그것이 우리 몸 간에서 합성이 되면서 콜레스테롤로 바뀌어요. 사람은 콜레스테롤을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스테롤을 섭취해야 된다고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콜레스테롤을 섭취해서 일광욕을 하는 것보다 스테롤을 섭취해서 일광욕하는 것이 훨씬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스테롤이라고 하는 이 식물에서 만들어지는 이 부분을 섭취를 하게 되면 간에서 그것을 콜레스테롤을 만들고, 동물이나 사람이 갖고 있는 건 스테롤이 아니고 콜레스테롤이거든요. 근데 원료가 뭐냐에 따라서 이제 건강 상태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가지고 결국 비타민 D를 합성시키고 그 비타민 D는 칼슘 흡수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되면 뼈가 정말 빨리 건강해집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뼈 건강을 위해서 식물성 지방, 식물성 단백질, 식물성 음식을 섭취하시고요. 그 다음에 하루 십오 분 정도를 혹은 또 많게는 삼십 분 정도까지 일광욕을 해주면 여러분 뼈가 정말 건강해질 거예요. 이건 제가 약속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 정도로 확신할 수 있는 문제예요. 정말 뼈가 엄청 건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일광욕을 하시고 너무 뜨거운 시간에는 피해 주세요. 그리고 여름이 아닌 경우에는 열 시에서 보통 두 시 사이가 아주 좋은데 한여름에는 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얇은 옷들 있죠. 얇은 옷도 일광이 됩니다. 근데 시간을 더 찌셔야겠죠. 일광욕을 좀 효과 있게 하시려면 걸을 때, 근데 여름에는 우리가 보통 해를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잎사귀가 우거진 데를 많이 다녀도 해가 중간중간 보는데, 겨울에는 그래서 참 신기하게 낙엽이 떨어지면서 그 사이로 햇빛이 들어오게 만들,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어싱할 때도 일광욕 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부위가 통증이 오거나 막 그러면 그 부위를 열고 일광욕을 하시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근데 일광욕 할 때 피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어, 선크림이에요. 물론 햇빛에서 너무 많이 노출되시는 분들은 바르셔도 돼요. 그러나 이제 햇빛을 별로 안 쬐시는데 거기에 선크림까지 바르고 나가신다 하시는 분들, 탈까봐 그런 분들은 햇빛 부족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 충격적인 거, 한국 여성이 북아일랜드 여성 사람들보다 햇빛을 쬐는 시간이 적대요. 이거 정말 충격이에요. 그렇죠. 그쪽에 해가 없는 지역에서의 일광보다 우리가 더 적대요. 그만큼 다 차단하고 살잖아요. 정말 그렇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평균 햇빛을 쬐는 시간이 하루 오 분 미만이래요. 평균 하루 오 분 미만. 그래서 많이 생긴 질병이 하나가 있어요. 우울 장애가 많이 생겼어요. 햇빛을 딱 많이 안 보기 시작하니까 우울 장애가 엄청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우울장애 있는 분들은 햇빛에서 하루 한 시간씩 그냥 노작시키면, <laughs> 네, 풀 뽑고 막 일 시키면 우울증 싹 사라져요. 진짜예요. 텃밭 가꾸고 삽질하고 호미질하고 한 달씩 하잖아요. 그러면 한 달 안에도 우울증이 그냥 약 안 먹고 싹 사라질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요. 금식 안 해도 돼요. 그러면서 사라질 수 있어요. 그게 햇빛의 엄청난 효과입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